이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사람들이 어렵고 힘든 시간이지만 우리가 어렵다고 해도 고민해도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이 어려울 때 뭐 하려고 몸부림친 것도 있겠지만 하나님의 능력을 알고 그 능력을 잘 누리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우리 성도님들도 힘들 때마다 하나님 말씀으로 늘 인도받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많은 메시지를 매일 이렇게 요약해서 잠깐 잠깐 말씀으로 함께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복음 편지부터 가장 기초적인 것부터 시작해서 전체를 한번 또 말씀을 같이 해보겠습니다. 복음 편지는 그 목적이 복음을 왜 우리에게 주셨고 그 그리스도를 잘 누리는 방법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증거하고 있는 게 복음 편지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두 과씩, 매일 두 과씩 해서 이렇게 말씀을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만남은 <clears throat> 왜 인간은 행복이 없는가요? 본문은 로마서 3장 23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서론에서 행복해야 될 사람이 행복을 찾지 못하고 고통 중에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어떤 사람은 다 가지고 있는데도 가정 문제가 있고, 또 건강의 문제가 있고, 경제 문제가 있고, 또 정신 문제가 있고, 또 기타 무슨 자녀 문제가 있고, 이게 고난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행복이 없어서 어떤 사람들은 술로, 도박으로, 춤으로, 방종으로 하거나 결국은 더 불행해집니다. 그 이유는 무엇인가 그랬습니다. 첫 번째, 인간은 하나님을 떠나 있기 때문에 그렇다 그랬습니다. 원래 인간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존재였습니다. 여러분 알다시피 성경은 우리에게 근본을 말하고 있는 게 많거든요. 나무는 아무리 좋아도 땅을 떠나면 죽습니다. 물고기는 물을 떠나면 죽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을 떠나면 죽는, 이게 원칙이에요. 그런데 인간은 하나님을 모르고도 행복하다고, 모르고도 성공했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그들도 이렇게 큰 고난 앞에 닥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불순종하여 하나님을 모르게 되고 그 결과 죄 가운데 빠지게 됐다. 고통 가운데 빠지게 되므로 정신고통, 생활의 보람과 균형이 없고 또 여러 가지 육신의 이름도 없는 병에 시달리기도 하고, 이 모든 것들이 영적 문제, 하나님을 떠난 문제, 하나님을 모르는 문제다. 그래서 해결책을 찾아서 미신 종교를 찾는데 이건 더 큰 문제가 오는 거죠. 왜 그러냐면 이 불행이 언제부터 시작됐는가 성경을 정확히 알리고 있습니다. 이 땅의 모든 문제의 시작이 어딘가, 언제부터 됐는가 이걸 알리고 있죠. 인류 최초 인간이 아담 하와 시대부터 시작되어 있고, 원인은 창세기 3장 1절부터 15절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선악과를 따먹는 불순종을 함으로 인간이 원죄가 들어왔고, 결과로 창세기 3장 16절부터 19절까지 보면 고통과 저주가 계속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남자는 이마에 땀 흘리고 여자는 산모의 고통, 이건 시작이죠. 모든 고통이 거기서 왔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불행이 언제까지 계속되느냐 그랬어요. 지금도 계속되고 계속 증가되고 해결하면 할수록 더 깊어지고, 이게 불행입니다. 그러면 왜 이 불행이 없어지지 않느냐 그랬어요. 세상 사람들이 도저히 알 수 없는 그런 부분을 성경은 말하고 있는데 불행을 가져다 주는 자가 있다는 거예요. 그 이름이, 그 존재가 사단이라고도 하고 마귀라고도 하고 귀신이라고 해요. <clears throat> 마귀와 사단, 또 그 쫄개들인 귀신의 역사가 있다는 이 존재라는 거예요. 이 땅에 불행을 갖다 주는 존재. 한마디로 말하면 이 땅의 모든 문제는 사단, 마귀, 귀신의 역사를 통해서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언제부터 이게 나타났느냐 그래서 원래 하늘에서 타락한 천사, 이 마귀는 천사였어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천사였는데 이게 교만해져 가지고 땅으로 쫓겨났죠. 그래서 에베소 2장 2절에 공중 권세를 잡았다. 그래서 지구 가운데 출현해서 인간을 망하게 합니다. 결국은 마귀가 가는 곳이 지옥인데 우리 인간이 왜 지옥을 가느냐? 이 마귀를 섬기다가 그 아비가 마귀이기 때문에 아비가 가는 곳에 이 사람도 또 가는 거죠. 이게 참 불행한 일이죠. 그죠? 이 땅의 모든 문제는 지금 뭐 코로나 뭐 여러 이런 문제, 올 수 있지 않아요. 바이러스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사람끼리 이간하고 갈등하고 불안하고 공포로 몰아넣고 그런 시대이기에 사단이 그렇게 우리 인간들을 몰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방역도 철저히 해야 되고 또 이 영적인 전쟁도 철저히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영적인 존재와 하나님을 모르면 어떻게 되느냐? 영적 문제가 계속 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원인도 모르게 계속 이상하게 고통, 고난 이런 것들이 끝이 없어요. 이상하게 다 가지고도 행복이 없어요. 또 모든 걸 다 갖고 옆에 막 좋은 가족도 있고 좋은 배경도 다 있는데 마음의 안식이 없어요. 그리고 그러니까 당연히 육신 문제가 오고 또 정신적으로는 계속 불안과 공포 속에 있고 그래서 지옥 가지도 않았는데 이 땅에 뭐 사는 것이 지옥같이 인생을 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섯 번째 뭐라네요. 세상에서 사람을 통해 얻는 평화는 그래서 잠시 잠깐인 거예요. 뭐가 많이 주어졌다, 가졌다 이건요 잠시적인 거예요. 잠시적인 그 행복이 있어요. 우리가 성취하면요 그 행복이 있거든요. 근데 그게 다 잠시적인 거예요. 근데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복음을 제대로 알면 이건 영원하잖아요. 세상을 통해 얻는 것은 세상적인 거, 육신적인 거, 쾌락적인 거, 더 큰 불행을 가지는 거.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 그리스도를 안다, 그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다 끝냈어요. 심지어 예수님이 오신 목적 중에 가장 중요한 목적이 마귀를 멸하고 마귀를 통해서 온 우리 죄를 해결하고 우리가 가야 될 지옥, 그죠? 우리가 가야 될 천국을 지옥은 미리 다 끝내놨고 천국은 이미 보장한 이런 축복을 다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살아도 뭐 나를 위해서 그게 아니라 전도와 이 복음을 위해서 살다가 하나님 영광 앞에 서는 거죠. 우리 성도님들이 왜 이 땅에 문제가 어디서 왔느냐. 지금 사람들의 행복이라는 것은 다 잠시 잠깐인 거예요. 그 얻어서 뭔가 성취돼서 오는 그런 행복이라고 하는 거지 그게 진정한 행복이 아니에요. 그 순간에 아이고, 이걸 또 어떻게 유지해야 되지? 이걸 또 어떻게 관리해야 되지? 이런 막 또 사단의 우리 생각을 파고 들어오는 그런 불안 공포가 지금 심각하게 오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우리 예수님 오신 목적은 뭐냐? 이 마귀들이 하는 일, 죄의 권세가 하는 일들을 다 멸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새로운 인생을 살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메시지는 왜 인간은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가? 사도행전 4장 12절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하나님을 떠나서 문제가 왔으면 하나님을 만나면 되는데, 그죠? 하나님을 만나는 걸 보고 구원이라고 그래요.
그게 굉장히 중요한데 구원을 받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는. 왜냐하면 그런 이름을 주신 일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서론에 뭐라 했냐면 인간이 불행한 것은 하나님을 떠나 있기 때문이다. 하나님을 떠난 생활이 불행을 가져다주고 마는 것이다. 그러면 왜 인간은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느냐? 첫 번째 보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인데 그 영이 죽은 영이 돼버렸어요. 우리 영은 죽은 영이 돼버린 거예요. 하나님을 떠났다는 말은 우리 영이 세상 죄와 허물로 죽었다는 거예요. 죽었다는 말은 우리 육신적인 이런 죽음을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딱 분리된 관계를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떠난 상태. 본래 인간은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게 되어 있는데 타락 이후에 하나님의 영이 떠나 죽은 영이 되었다. 그래서 늘 그 살리기 위해서 생명인 피해 제사가 없으면 항상 저주를 받게 된다. 그래서 가인 예가 나오잖아요. 창세기 3장 이후에 인간은 하나님을 만나려면 항상 뭐가 필요하냐면 어린 짐승의 피가 필요했어요. 양이나 염소의 피가 필요했어요. 근데 그 피의 제사를 안 드리고 가인처럼 다른 곡식 예배 드리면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죠. 하나님 영이 떠나니 사단 영이 그 영을 주관하게 되었다. 그래서 지혜, 지식마저 다 어두워져서 좋은 지식을 많이 가지면 가질수록 이상하게 하나님을 더 모르게 돼 있어요. 희한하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깨달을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 그 영이 하나님과 분리된 상태이기 때문에 알아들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인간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그러면서도 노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러냐? 그런 근본이 우리 인간에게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는 막 그런 근본적인 것이 있어요. 그래서 모든 종교인들도 다급하면 자기 신을 찾는 게 아니라 아이고 하나님 그러잖아요. 그래서 인간은 영적인 존재이면 하나님을 찾는 본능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뭐라고 하냐면 진실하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종교를 가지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열심히 철학으로 열심히 공부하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고 하는데 그건 더 허무하고 인간이 단락됩니다. 왜 그러냐면 인간은 한마디로 말하면 이 땅의 문제가 선행에 진실하냐, 종교 가졌냐 안 가졌냐, 철학 뭐 아냐 모르냐 그런 문제가 아니에요. 이 땅의 문제는 하나님을 모르는 원죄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데 원죄를 잘 몰라요.
그래서 세 번째, 그래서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 하나님을 만날 수 없어요. 그래서 구원받으려면, 하나님을 만나려면 어떻게 되냐? 빨리 구원부터 받아야 돼요. 그래서 먼저 구원을 받아야 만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원받는다는 말은 이제 성령으로 다시 거듭난다, 다시 태어난다는 말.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고 하나님 만날 수 없다. 그래서 구원이란 말은 뭐냐? 사단 운명 팔자에서 해방된 것을 말하고, 구원이란 죄에서 벗어나는 것. 구원이란 지옥의 권세에서 해방받는 거예요. 이 사단 운명 팔자, 이 죄, 지옥의 권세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끝내놓은 거예요. 예수님 십자가 죽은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에 죽겠다고 구약에서 약속하셨고 신약에 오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사실을 믿을 때 거듭나게 되고 구원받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죠? 어떤 사람은 응? 우리가 뭐 노력도 안 했는데 어떻게 구원을 그렇게 쉽게 받을 수 있냐 그러는데, 우리가 노력으로 이 구원이 안 된다니까요. 우리 공로로 구원이 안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우리를 구원하려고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실 것을 예언한 것이 구약성경이에요. 그래서 그분이 우리와 상의도 안 하고 십자가에서 사단 문제, 운명 문제, 팔자 문제, 지옥 문제, 죄 문제, 지옥 문제 다 끝내놔 버렸어요. 그래서 그 예수님이 나한테 오셨으면 좋겠다. 그 예수님을 내가 믿었으면 좋겠다. 그 예수님을 내가 구주로 영접하면 좋겠다. 이럴 때 구원받게 되고 이걸 보고 거듭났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옥은 이 구원 못 받은 마귀 자녀가 가는 곳이에요. 천국은 하나님의 자녀가 가는 곳이다. 그랬어요. 그럼 네 번째, 죽은 사람이 움직일 수 없듯이 죽은 영혼 노력해도 소용없어요. 그래서 죽은 하나님을 모르는 상태에서 아무리 노력해도 그건 헛수고에 불과한 거다. 구원받지 못한 자의 노력은 외적 변화에 불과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구원받지 않아도 뭐 성공한 것처럼 보이고 출세한 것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그 말년을 보세요. 어떻게 되는지. 그죠? 한마디로 바벨탑처럼 다 끝내는 허무한 인생으로 끝나는 거예요. 그 노력 자체는 좋은 거지만 구원을 얻을 가치는 못 됩니다. 땅에 있는 것으로는 천국 얻을 값 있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면 다섯 번째, 왜 인간의 노력으로 구원을 얻지 못합니까? 자신의 노력으로 하나님을 떠난 우리 영을 살릴 수가 없어요. 타인의 도움으로도 안 돼요. 아무도 뭐냐, 이 문제를 가져온 사단 마귀를 이길 수 있는 영웅이 이 땅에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구원은 에베소 2장 8절 9절에 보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은혜의 선물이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예요. 받을 수 없는 인간이 받는 걸 보고 은혜라고 그래요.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 그죠? 그 사실을 믿는 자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그죠?
하나님이 지금 내 안에 내주하는 이 축복을, 그죠? 어떤 상황, 우리 환경은 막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어요. 환경을 따라가면 힘들어요. 지금 이 코로나 시대를 따라가면 굉장히 힘들어. 비전이 하나도 없잖아요. 그죠? 다 어렵고 힘들다는 얘기밖에 안 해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이 모든 문제 끝난 것만 해도 감사한데 그 하나님이 창조적인 능력으로 우리 안에 계시단 말이죠. 그죠? 그래서 그분이 역사하는 그 시간이 언제냐? 우리가 염려할 때 역사하느냐? 그게 아니잖아요. 그죠? 염려할 때는 마귀가 역사하는 시간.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코로나를 통해서 하나님과 더 깊어지고, 그죠? 우리 신앙이 더 성숙해지고 깊은 누림 속에 들어가는, 그죠? 하나님은 틀림없이 결과는요, 복음 가진 자는 결코 망하지 않으세요. 서양 사람들이 함부로 막 기독교를 비판하고 그래도요, 그 몰라서 그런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우리가 싸울 것도 없고 판단할 것도 없어요. 성경을 보세요. 역사가 그 증명하는 거잖아요. 역사가. 기독교를 강대국들이 함부로 취급하고 함부로 다 지배하고 밟고 죽이고 그랬어요. 그들이 망했지 기독교는 안 망했어요. 우리는 그걸 알기 때문에 오늘 힘든 이 시간에도 하나님이 떠나서 문제가 왔는데, 사단 때문에 왔는데, 그걸 예수님이 그 십자가에서 다 해결하시고 내가 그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았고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 하시고 이 어려움이 우리에게는 큰 증거가 돼서 땅끝까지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밖에 없는, 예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증언할 수밖에 없는 증거를 우리에게 나타낼 줄 믿습니다. 이 축복을 바라보고 오늘 또 새로운 생일을 시작하는 귀한 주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이 세상 사는 날 동안 여정 속에서 이런 일 저런 일 참 힘든 일이 많지만 그것은 다 지나가는 거에 불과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와 성령으로 영원토록 함께 하셨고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문제를 다 해결하셔서 그 예수님을 영접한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지금 우리의 이런 모든 것들이 우리 후대들이 나중에 미래에 많은 이들을 살리는 증거거리로, 하나님을 증거하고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증거거리로 우리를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좌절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그 현장을 이길 수 있는 새 힘을 주시고 새 은혜로 늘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